아웃! 그렇지.
하지만 받았죠?
아니요.
1번입니다.
아, 1번이야?
성호 형, 다 아웃됐다.
맞아.
3 아웃.
네!
빠꾸 나무.
여러분.
나이스!
하나, 하나!
그래, 하나 가자. 태훈아 몇 개?
하나!
그렇지. 석철아 몇 개?
네!
하나! 마이.
아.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아, 이거
야, 6번!
좀 준비를 해라고. 주로 준비를 해라 했잖아, 내가.
나 항시 준비하고 갈라다가 씨 너무 보자.
예.
항시 준비한다, 너.
항상 너는 그쪽은 신경 쓰지 말고 이쪽만 페인트만 신경 써.
아, 한 바퀴 내려.
아, 준비하라고.
아니. 두 개.
생각하고 있어야 돼.
아이고, 바로.
없어.
아야야야야. 아.
그렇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에이씨.
할 수 있어!
이거 이기면 재밌습니다.
아. 저건 내시고, 석현이 형.
자,
한번 더. 석현이 1피 한번 더. 나랑 같이 할게요. 형, 1번, 2번.
수비 더 도와줘야 돼?
아니요, 이제 형은 이제 그 다음 게임에 저 태훈이 대신 그 공격하면 돼요.
그래요? 다음에 못 도와줘야 돼.
1번을 제가 도왔어요, 이제. 2번 용일이 형! 용일이 형 도우셔야 돼, 2번. 1번, 2번.
아, 너랑 나랑 같은 편이야?
네. 형 수비 봐, 형 공격해, 공격.
아니, 수비 두 번 했어. 그래요? 수비 봐.
우수비.
네.
최강 우습인데?
누구야? 내가 여기 딱 서 있으면 되지. 내가 딱 옆에. 야, 아유, 안다.
영일이 거기까지 가.
나 여기서 해야 돼.
좋아.
아, 조용하자. 저 고장 나가지고 소리가
형님 한 번 더 할게요. 기준 형님.
형님, 팀을 오늘 팀을 세게 짜주셨네요. 팀을 세게 짜주셨어요.
좋아, 좋아. 작전대로 되고 있어.
저희가 무슨다.
형 서브 꺼내
좋아. 좋아. <laughs> 나 안 가요. <laughs> 저 안 가요. 어이, 좋아.
자, 플레이입니다.
이런 거 좋아.
좀 좋아.
네.
다 보자 한번.
에이!
실망이야.
실망이야.
나갈
수 있어. 어디? 나이스.
아, 쏘리, 쏘리.
됐어, 하지 마. 아깝다, 아깝다. 잘 봤는데.
이거 제가 볼게요.
아래 들어왔으면 내가 다 던졌지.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앞에. 오케이. 어이, 좋아.
아웃이야, 아웃.
아웃이야, 아웃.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 아웃.
아유, 아웃이야. 눌렀어, 눌렀어.
아웃.
거기서 보니까
아웃입니다, 아웃.
야, 느낌을 하자.
심판 아웃, 심판 아웃. 네, 심판님 아웃.
네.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깜짝이야.
내가 여기까지 온다고 했잖아.
하나 줘라.
여기까지 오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아니야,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거기서 한 발까지 여기까지만 가. 여기까지만.
예, 예, 거기까지.
야, 성철이 지금까지 왔어.
여기 부심 있는데요.
오, 좋아.
내가
원당하면 원당 안 해주니까 기분 없잖아요. 원당하면 원당 해줘.
야, 둘, 셋.
원당.
돈을 내야지.
파이팅.
좋다. 나이스.
너무 나가면 부담스러워. 멀어.
아, 까비.
아, 4번이 벌써?
다 갔어요.
야, 이봐. 가능한지.
아이고.
그냥.
이.
블랙, 블랙. 아웃. 방금 잘렸어, 선생님.
약간
형 완전히 나와봐.
스윙이 길었어.
와, 그죠? 기다렸어.
차라리 안 받을
근데 막
딱 끊어야 되는데 좀 길었어.
받지 마. 아, 앞에!
앞에 냄새 나야.
아이고,
아깝다.
한번.
오래간만에 처음 한 번 같은데.
짧은 페이스로 확률이 떨어져요.
집중하겠습니다 이제.
준아, 형.
나이스!
받아.
아, 여기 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잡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
바로.
바이.
자, 이런 모습 보여줘.
잘한다. 잘한다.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됐어.
아이고 씨.
나이스, 좋아.
좋아.
아이고.
살았어? 안녕. 도망갈 소용이 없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앞이야.
아, 좋다.
됐어.
나이스. 아, 미안해. 아,
한 번,
너무 약했어.
됐는데 왜 뒤로 넘어가냐? 몸이 너무 빨라서 그래? 경기가 안 되고.
이게 너무 빨라서. 온다, 주변에. 아이, 쏘리, 약간 헷갈리, 쏘리.
아.
아니, 각이 너무 깊어가지고 형 풀어야 되는데 몸이 따라가 버렸어. 여기 무릎 풀어야 되는데.
그거 막아요.
죄송합니다.
영민이 형이 그거 막아요.
영민이가 지금 목숨 거는 거야.
영민이가 받으면 안 돼.
그죠.
멀어 멀어.
받으면 안 되는데 뭐 받아버렸어.